왜 이렇게 시커먼?
예. 예.
아, 오늘 날 잘 잡으셨네.
이게 여가 왜 이렇게 시커매?
잘라야지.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모임이니까 괜찮아요.
오래된 거 아니야?
얘기하시는데.
아니, 그냥 구워 먹는 거야.
아, 예.
그 시커매 왜?
예, 예. 아, 어제 철거는 다 끝난 것 같던데 보니까.
언니 뺏기 전에 이거 봐.
이 후황이 있어요?
예.
이게 짜리.
후황은 왜?
아, 그냥 먹는 거야.
아니, 이게 빨아내는 게 있어?
내 껍데기 요거. 그냥 구워봐.
껍데기는 그냥 먹어.
없죠, 그냥.
응.
그냥 자연이죠, 자연.
자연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예, 예.
이거 뭐 아주,
이따
자연이라도 이게 지금 이거,
그 뭐야, 이거
오후에 점심 먹고
지금 보니,
고구마 굽는 것도 있고.
나가보려고 그래요. 그 계량기 하나 설치해야 된다고 여태 물 그냥 계량기로 다 쓴다고 그러던데 보니까.
요 장어도 있어요.
장어도 있고 뭐.
응.
이야,
전복도 있고.
뭐야, 이거.
이거 오늘 오신 분들이 완전히 그냥.
아이고, 이거 제가,
장어도 샀고.
장어도 샀고 영양 보약을 많이 들어있네.
그럼 이게 좋으면 요거 하나 더 할까? 이거, 이걸 갖다 여기다 하고 앉을까, 여기?
여기는 남양주 애국동지에 오늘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예, 예.
오늘은 신년
글쎄.
예, 예, 알겠습니다.
모두 건강을 기원하면서 2024년 전부 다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동지회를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 예, 예. 예.
여기는 이성원 고모님네 하우스 아닙니다.
예. 예, 예.
더울 걸 여기다 갖다 놓을까?
글쎄, 입구에다.
더웠긴 뭘.
아니, 안 덥고 좋아요.
아니야, 안 더워, 안 더워.
날씨가 포근해가 너무 좋고요, 오늘 지금 여기.
아까 춥잖아.
오늘 우리 모처럼이고 모임한다고 날씨까지 도와주네요.
따뜻하네. 하우스 아니라 그런가?
하우스 안이라 또 그래요.
따뜻하죠?
어요.
나오시면 안 되겠다.
야, 이거 방송에 나가면,
내가 이거
반칙이지, 이거.
남양주 TV에 나가면 이거 정말 우르르 몰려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어?
이 주위에 사람들?
이거, 파파들이 보면 이거, 이거더라고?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아니 이거 내가 이거 냉장고 꺼내.
우르르 몰려오겠는데, 이거. 덕소하고 여기 남양주 이렇게.
고기판이 끝내줍니다. 와.
이거 좋네, 이거.
예.
이거 좀 잘 타. 어우.
해야지, 이거는.
사모님이 내신
아, 언니야, 저거 뚜껑 열어봐봐요.
나는
예?
저 뚜껑.
동생반을 준다 그랬을 때 더 줬대.
이거를
응, 응.
배추야, 여기.
더 되지, 그게.
오, 그러니까, 어휴, 이거.
이거 내가 가져왔어. 고추, 마늘도 전부 다 가져온 거지.
한 300만 원 하겠는데.
양파, 뭐,
와.
다 아침에서 다 해가지고 온 거지.
고기도 아주 여기 돼지고기에다가, 응?
깻잎이니 뭐니. 이거는 여기 사모님 굴 굴 무친 거.
사모님, 어머. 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해놓으셨다. 사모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내놓지 마다.
아, 그, 다 사모님이 해놓으신 거구나.
아니, 먹어야지.
아유.
술 안 사왔어, 술?
술 가지러 갔어요.
막걸리.
이게 쌈장.
막걸리하고 소주 가지러 갔습니다.
혹시 이건데.
그거 안에도 있어. 지금 맥주 그런 건 안에 있어. 맥주 소주 큰 거. 고시를 했네, 고시.
맥주도 꺼내라고요? 고모님하고 둘이 막 하는 척하고 이거도 놓고 저거도 놓고 막 이거도 놓고 전복도 놓고 막
건강 관리를 해야 되는데.
네, 맞아.
<laughs> 고모님하고 고기 굽고 나나 파 소고기 막 놓고 이래가지고
뭐야? 그래갖고 남양주에서 우리가 단합대 다
때문에 그렇지. 그냥 윤석열이라는 거 알지도 못해.
그러니까 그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니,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셔. 아, 제가 시간 좀 주세요.
예.
이 사장님.
아니, 이거 불법 건물에서 이거 시장 됩니까? 어?
단독반 나왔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러게.
그린맥주 단독반 나왔어.
네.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새해도 건강하시고.
왜 안 오시나 해갖고, 네, 네.
아유, 새해도 건강하세요. 예.
네.
아이고.
고모님, 이거 짱어도 잘라보세요.
고모님!
또 짱어.
이거 건물 뭐 불법 아니야? 여기서 식당 하면 어떡해?
이거 말 살살해야 주방들이 들어.
어?
아우.
주방석이 불러버릴까, 그냥 화.
이건 익었다고?
네, 익었죠.
익었어?
익었죠, 익었어.
오늘 아직 지금 전에.
생선인데.
예, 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물이 나와?
그린맥주 단독반이
이거 들여다보야 되나 봐, 이건.
예, 예.
확인이 왔다.
예. 예. 아이, 됐어요.
확인해야죠.
잘라가지고 가면 이렇게 해야겠다. 그거는, 그거처럼.
여기 다 있잖아, 단속반.
잘라가지고.
손바닥에 왕자는 저기 윤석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유.
어우, 그 위에만 그렇지, 봐라.
예, 예.
다 익었네.
아니, 어떻게 그걸 또 뭔가 그렇게 반가워?
아니, 뭐, 내 연락이 소주가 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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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예.
바뀌어.
반갑습니다.
아, 반가웠습니다.
갑자기
이 손흥민이가
어.
손바닥에다 왕자를 쓰면 안 돼요.
어저께 있다고.
그러면 이제
아유, 뭐, 훈훈하네, 뭐, 이 안에. 반팔 입었어. 그거 놓고 잡수는 거죠.
소금을
아니, 아니, 아니,
예?
안 갖고 오겠지?
아니. 술이 와야지 먹진 않아, 술이.
짜장면하고 그랬어.
와, 불 되게 좋습니다, 고모님. 네.
고기가 많이 있어.
예.
뭐, 이거 그렇게 많이 깎여 그래.
회장님 어서 드세요. 응? 소주? 근데 아니 막걸리 안 갖고 오셨나?
네, 지금 수프에 있어요.
나중에 먹게. 막걸리 좀 먹어야지.
소주 한 잔 할까?
와, 고모, 요,
왜 이렇게 시커먼?
예. 아, 날 잘 잡으셨네.
이게 이거가 왜 이렇게 시커매?
잘라야지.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뭐 있어? 괜찮아요, 얘기하시는
오래된 거 아니나?
아니, 아니, 그냥 그거 먹는 거야.
거. 네.
그 시커매 왜?
예, 예.
어제 철거는 다 끝난 것 같던데 보니까.
언니 뺏기 전에 이거 봐.
이 후황이 있어요?
예.
이게 짠이지.
후황은
아, 그냥 먹는 거야.
아니, 이거 빨아내는 게 있어?
내 껍데기 요거. 그냥 구워봐.
껍데기는 그냥 먹어.
없죠, 그냥.
응.
그냥 자연이죠, 자연.
자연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예, 예.
이거 뭐 아주,
이따
자연이라도 이게 지금 이거
그 뭐야, 이거
오후에 점심 먹고
지금 보니,
고구마 굽는 것도 있고.
나가보려고 그래요. 그 계량기 하나 설치해야 된다고 여태 물 그냥 계량기 갖고 모르던데 보니까.
요 장어도 있어요.
장어도 있고 뭐.
응.
이야,
전복도 있고.
뭐야, 이거.
이거 오늘 오신 분들이 완전히 그냥.
아이고, 이거
장어도 샀고.
장어도 샀고 영양 보약을 많이 들어있네.
그럼 이게 좋으면 요거 하나 더 드릴까? 이거
여기는 남양주 애국동지에 오늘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다 여기다 하고 앉을까, 여기?
예, 예.
오늘은 신년
글쎄.
예, 예, 알겠습니다.
모두 건강을 기원하면서 2024년 전부 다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동지회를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 예, 예. 예.
여기는 이성은 고모님네 하우스 아닙니다.
예. 예, 예.
더울 걸 여기다 갖다 놓을까?
글쎄, 입구에다.
더웠긴 걸.
아니, 안 덥고 좋아요.
아니야, 안 더워, 안 더워.
날씨가 포근해가 너무 좋고요, 오늘 직격에.
바깥에 춥잖아.
오늘 우리 모처럼이고 모임한다고 날씨까지 도와주네요.
따뜻하네. 하우스 아니라 그런가?
하우스 안이라 또 그래요.
따뜻하죠?
예.
응?
뭉치면 안 돼.
야, 이거 방송에 나가면, 남양주 TV에 나가면 이거 정말 우르르 몰려오는 거 아니야?
반칙이지, 이거. 응? 아니, 어?
이 주위에 사람들?
이거, 다 파들이 보면 이거, 울려야더라고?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응, 아니 이거 내가 이거 냉장고
우르르 몰려오겠는데, 이거. 덕소하고 여기 남양주 이렇게.
고기판이 끝내줍니다. 와.
이거 좋네, 이거.
예.
이거 좀 잘 타. 어우.
해야지, 이거는.
사모님이 내신
언니야, 저거 뚜껑 열어봐봐요.
예?
저 뚜껑.
더 좋대.
열으라고요?
응, 응.
맥주야. 여기
더 되지.
오.
이거 내가 가져왔어.
그러니까, 어휴, 이거.
고추, 마늘도 그렇고 전부 다 가져온 거지.
한 300만 원 하겠는데요.
양파 뭐
와.
다 아침에 다 해가지고 온 거지.
소고기도 아주 여기 돼지고기에다가, 응?
깻잎이니 뭐니. 이거는 여기 사모님 굴 무친 거.
사모님, 어머. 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해놓으셨다. 사모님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내놓지 마다.
아, 그 사모님이 해놓으신 거구나.
아니, 먹어야지.
아유.
술 안 사왔어, 술?
술 가지러 갔어요.
술.
이게 쌈장.
막걸리하고 소주 가지러 갔습니다.
이거
그거 안에도 있어. 지금 맥주 그런 건 안에 있어. 맥주 소주 큰 거 고실했네, 고실.
맥주도 꺼내라고요?